점. 안녕하세요. 지금 어딘지 알아요, 여러분? 짜자자자자자짜잔. 짠. 짠. <laughs> 깜짝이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처음 대학로로 왔어요. 저 대학로 처음 왔으니까 여기가 어딘지 모르는데, Hi. 그 언니랑 오늘 초연임 언니랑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언니! <laughs> 조영임 언니입니다.
아, 이렇게 나왔나?
오늘 게스트입니다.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안녕하세요. 배우 조영임입니다. 아니, 너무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얼굴이 비교가 너무 많이 된다, 그죠?
너무 스타일. 네. <laughs>
아니, 그리고
제가 오늘 처음, 처음 왔으니까 대학로. 언니 어떤 것인지 좀 소개.
일반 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계시기로 이제 공연 극장, 그러니까 극장이 굉장히 많고 연극, 뮤지컬 공연을 많이 하는, 예, 그리고 약간 되게 젊은 느낌이 이제 물씬 나는, 그리고 대학로에 뭐 마로니에 공원이 있는 건 아시죠?
극장, 뮤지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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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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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거기서도 공연도 많이 하고 그래요.
네네네. 언니가 지금 어떤 공연 하고 계시는지, 어, 어디서 공연하고 계시는지 이런 것도 궁금해서 왔는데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오케이. 제이티엔 아트홀.
아, 여기 오면 언니 볼 수 있는 거예요? 만날 수 있어요?
네.
아, 여기 이거. 당신만이?
맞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공연이에요. 당신만이.
음, 당신만이.
네. 지금 삼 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삼 층에 삼 관.
삼 강, 삼 층, 삼 층.
그리고 요거는 락시터라는 뮤지컬이에요.
헤이. 낚시. 아, 뮤지컬이요?
네.
<gasps> 나, 음, 음, 음.
깔끔하죠? 건물이 새로 지어가지고, 어, 응, 새로운 냄새가, 새거 냄새가 나고, 티켓박스, 여기가 티켓박스 이제 매표 하는데, 네.
좀 새로운 냄새. <laughs> 네, 어, 어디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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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우리 같이 하는 배우예요.
어, 안녕하세요. 아, 저 아프리카 티비 하고 있어요.
아프리카 방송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락시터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지금. 네. 아, 우리 선배님 오셨구나. 여기도 우리 락시터 하시는 선배님, 아프리카 방송이래요.
안녕하세요. 오, 오!
선배님, 실시간 생방송.
안녕하세요.
나, 나 그런 거 어색해서 못해.
한번. <laughs> 네, 여기. <laughs> 여기 어색하시고.
네.
여기도 하성민 배우님. 네.
낚, 낚시.
네, 같이 락시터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잘
네.
아, 아, 예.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요, 요, 안녕하세요.
어, 아주 잘생겼죠?
<laughs> 네.
이번에 새로 같이 하는 당신만이 배우예요.
화이팅, 화이팅.
어,
네, 당신만이 화이팅!
어, 예. 화이팅, 화이팅.
당신만이 파이팅!
응, 화이팅! 예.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오.
아, 여기가 당신만이 공연장입니다.
우와, 오, 어, 사진에서 봤어요, 이거, 이, 와, 네.
음. <laughs> 자, 여기가 콘솔이라고 하는 이제 조명이란 음향, 네, 장비가 있는 곳이고요.
음,
자, 여기가 객석.
어, 몇, 몇 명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거기?
저희가 그래도 이백 석이 넘어요.
이백이요? 와,
네, 이백 석이 넘고,
진짜 깨끗해.
저희가 이제 저기 보이는 게 당신만이 무대입니다.
와, 아, 가깝다. 오, 아, 진짜 가깝네요, 여기.
음, 음, 관객 일 열에 앉은 관객들이랑은 또 엄청 가깝죠?
음, 음, 음.
예.
또 언니는 어디까지, 여, 여기까지 와요?
여기까지 오죠? 여기까지?
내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언니가, 네.
대부분? 음. 되게 가깝죠? 음.
<gasps> 와, 올라가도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또 여기 올라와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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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대 위에 있는데.
어. 어, 무대 위에 있는 유무양.
<laughs> 유명해요.
<laughs> 여기 벤치 한번 앉아볼까요?
아, 진짜요?
응.
<gasps> 어머야. 그, 이거 지금,
응.
저, 내가, 어떻게, 어라.
어, 채팅은 안 보인다.
안 보이는데, 이렇게.
어. 어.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이런, 이런 씬도 있어요? 이런 씬?
그럼.
아, 진짜요?
어.
어머야, 어머야.
예.
어, 어, 큰자세요.
공연장 오세요. 네, 오셔서 보러 오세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신만이를 제가 짧게 내용을, 이거 뭐 스포까지는 아니지만, 예, 짧게 얘기를 하면, 당신만이는 이제 부부 이야기예요.
네네.
부부.
부부.
그래서 부부 이야기라 그러면은 이제 별로 이제 이십 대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이제 별로 이렇게, 어, 부부 얘기면은 우리 얘기가 아니니까 당장 별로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오셔서 보시면 너무 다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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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오.
정말 정말 재밌어요. 진짜. 예, 너무너무 재밌고.
어, 뭐, 처음, 처음에?
응, 처음에 무대 가, 올라갔을 때, 응,
네네네. 너무, 너무, 너무 가까워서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응. 그렇지.
음.
부담스럽지.
아, 진짜요?
나도 부담스럽지만 관객도 부담스러워.
아, <laughs>
<laughs> 서로 서로가 우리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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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서로가 처음 보는 사람들끼리.
네. 시선은 어디, 어디 보면 되는지. 응.
뮤지컬 배우 목이 많이 아프시겠더라고요.
어, 어,
예, 맞아요. 목이 많이 아프죠.
응.
그래서 병원도 많이 가고, 어, 술 마시고 병원 가고, 술 마시고 병원 가고, <laughs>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 이런 것처럼.
어, 병원도 가면서.
<laughs> 아니, 술을 그렇다고 뭐 이제 되게 뭐 목을 또 엄청 관리를 엄청 막 이렇게 하고 뭐 배우들마다 다 다르긴 하겠지만 목 관리를 또 엄청 또 하시는 분들은 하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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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배님들도.
음,
근데 뭐 이제 또 안 하시는 분들 술을 또 워낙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먹고 그 다음날 또 병원 갔다 또 저녁에 공연하고 또 먹고 그 다음날 또, 또 공연하고 예.
음. <laughs> 그럼 그 언니 어떤 목 관리 하세요?
음, 특별하게 목 관리를 막 하고 그런 건 없는데 음, 목이 많이 안 좋은 날은 저도 병원을 가요.
음,
병원을 가서 주사를, 예, 주사를 맞고, 그리고 평소에 따뜻한 미지근한 물을 많이 마시면, 음, 좋아요.
음, 역시 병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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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따뜻한 물.
미지근한 물을 많이 마시고, 예. 그리고 목에 좋다는 거 많잖아요. 뭐, 도라지, 배, 막 이런 거.
아, 도라지 저, 좋아요? 목에?
응, 응, 응.
<gasps> 오, 도라지 일본에 별로 없으니까.
도라지. 아, 진짜?
네.
일본에는 별로 없어, 도라지가? 음.
아, 아빠,
저도 원래 나이상으로는 충분히 아줌마라는 말을 들어도, 예, 어, 어, 이모.
음. 어, 저도 이모라고.
아줌마라는 말을 들어도 전혀 어색할 게 없는데, 어, 아직 저도 미혼이고, 결혼을 하지 않았고, 어, 배우라는 직업의 특성상, 예, 감사하게도 아직 <laughs> 저를 아줌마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예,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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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예.
잘하죠, 언니는. <laughs> 재미나.
<laughs> 근데 너무 슬프다.
<laughs> 아저씨인가 봄. <laughs> 있는 거요?
아, 분장실 한번 보여줄까?
응. 봐도 돼요? 가도 돼요? <gasps> 세상, 이런 거, 이런 거.
분장실을, 응.
분장실.
분장실은 분들한테도 너무너무, 응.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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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응.
<gasps> 오!
자, 여기가 분장실입니다.
오!
응.
와!
여기가 분장실이에요.
오. 아, 여기서 메이크업도 하고.
여기 배우들 의상.
어, 위산이요? 아, 진짜 많다.
진짜 많죠?
아, 언니 위산은 어, 어디부터 어디까지요?
내 의상은 여기에 있어요.
음. 음. 어, 진짜, 어, 신기하다.
응. 그리고 여기가 분장대.
여기서. 오, 아, 이거.
응. 그리고 제가 이따가 여기서 분장을 하고 공연을 할 겁니다.
음.
<laughs> 여기는 당신만이 분장실입니다.
음. 짠. 네, 와우.
음.
이런 거는 볼 기회는 별로 없으니까.
그렇죠. 분장실을 볼 기회는 잘 없죠.
음.
아직 저희 엄마 아빠도 못 보셨으니까.
음. 아!
<laughs> 엄마 아빠다, 엄마 아빠도 못 보는 분장실을. 음.
어머, 여기서, 여기서.
음. 여기서 등장을 하죠.
오, 여기서, 여기서, 여기.
그래서, 음.
자.
네, 막에 숨어 있다가 짠 하고 이렇게 나오죠.
짠! 숨어 있다가 짠!
음.
아유무입니다. 안녕! 이렇게.
그렇지.
와, 박스, 박스, 박스.
음. 음.
언니는 어떤 역할을 많으세요?
저는 어, 여기 당신만이에서는 음, 여기 부부 얘기라 그랬잖아요, 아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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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부의 이야기인데 여기서는 이제 이필레라는 음, 여자, 음, 아내, 아내 이필레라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음. 음, 음, 이 아내. 음.
음.
어떤 성격이에요? 그,
음, 경상도 여자고, 응, 경상도 사투리.
오, 경상도 사투리? 오, 언니, 어, 경,
경상도 사투리? 그럼 개인기를 경상도 사투리로?
경상도 사투리. 저 하나 가르쳐 주세요.
음,
오빠야와 경상도 사, 어, 진짜요?
오빠야, 오빠야도 경상도죠. 응.
그럼. 자, 살아있네!
응. 살아있네. 살아있네.
이거 경상도 사투리요?
응?
우와! 나, 그거 뭐가 있지?
응.
밥 묻나?
살아, 밥 먹나? 어, 많이 한다.
오!
밥 먹나?
밥 묻나?
어. 원래 서울 사람들 밥 먹었어? 막 이러잖아.
네네.
근데 밥 먹나? 어.
아, 그, 아유무, 마이무, 마이무.
응, 마이모. 응. 근데 정말 나도 모르는, 나도 정말 모르는 사투리도 있더라고.
어, 맞아요? 사투리?
제가 원래 대구에서 십 년을 살았어요.
네. 오, 태구.
경상도에서. 어. 어, 고마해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영화 명대사. 응.
어, 어.
고마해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오마이라?
어, 고마해라.
고마이라.
고마해라. 고마해라. 그만해라.
아, 고마이라, 마이무.
응. 응.
<laughs> 에?
담배불 한번 붙여봐라. 이. <laughs> 담배불 한번 붙여봐라.
에?
이. <laughs> 어, 한국말.
한국말이요? <laughs>
뭐야, 한국말이야. 근데 사투리. 일본에도 사투리가 있는 것처럼.
사투리 있어요, 있어요.
어, 어. 한국말.
담배 불 한 번 붙이 봐라.
어. 이런 경상도 사투리가 굉장히 많이 나오지. 응, 응.
음.
이 경상도 사투리로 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연기를 하는 거죠.
아, 오, 어렵겠다.
응, 응. 하관에 락시터라는 공연을 하고 있어요.
네.
당신만이 아는 또 전혀 다른 스타일의 뮤지컬이에요.
음, 음.
근데 락시터도 굉장히 재밌으니까.
이거 라면, 라면 끓여서.
어, 맞아. 락시터에는 어, 마지막에 실제로 라면도 끓이고요.
오.
실제로 소주도 마십니다.
소주요? 물 말고요?
응, 응, 진짜 소주, 진짜 소주.
진짜 소주요? 지하면 어떻게 그럼?
응, 진짜 소주를 마시고, 그리고 관객들이 같이 참여를 해요. 예, 관객분이 같이 참여를 해서, 음, 같이 소주도 먹고, 라면도 먹고, 예, 이런 씬이 있어요.
진짜요? 와! 네. <gasps>
락, 락시터가 아니야.
낙,
어, 오케이. 맞아, 락시터.
락스터.
어, 십구 금 아니에요. <laughs> 살짝, 살짝 약간 뭐 이런, 이제 초등학생이 좀 들으면 안 되는 좀 그런, 어, 욕, 욕 정도 이렇게 나오기는 하는데, 십구 금 아니라서 실망했다는 거야, 지금?
<laughs> 네. 어? 음. 역, 음. <laughs> 왜, 왜?
무슨 소리 하고 있어? <laughs> 소주는 참이슬 처음처럼, 어, 뭐지, 우리가?
<laughs>
참이슬인가? 처음처럼일걸?
얼마나 마셔요? 양.
소주 한 병, 한 공연, 회, 일 회당 한 공, 한 병을 관객과 배우들이 같이 나눠 먹어요.
한 네. 오, 음,
음, 음. 근데 락시터는 굉장히 유쾌하고 재밌는 공연이기 때문에, 어, 다들 너무 보러, 보러, 그러니까 보러 오셔도 너무 재밌으실 거예요.
네네. 음, 음, 그, 여, 여기 연습은 얼마 정도 해야 돼요?
음. 연습.
공연하기 전에 연습?
연습.
음,
한 공연이 올라갈 때까지 연습 기간은 다 작품마다 다르긴 한데, 한, 어, 한 달, 내지는 길면 두 달까지도.
음, 한 달.
응, 두 달까지도, 어, 진짜 관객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어, 불만, 어, 조명 켜줬어.
음, 두 달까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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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조명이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우리 얼굴이 더 잘 보이네.
<laughs> 어, 잘 보이네.
음.
<laughs>
그래서 한 달 내지 두 달 연습을 해요.
음, 두 달.
음, 음.
너무 길다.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고.
음,
<laughs> 연극 배우 정말 배고픈 직업이라는데 사실인가요?
어,
나 정말 뭐라고 대답해야 되는지. <laughs>
<laughs>
배고픈 직업. 음, 배고픈 직업이라면 또 그러, 그렇게 생각하면 할 수도 있는데, 어, 배고픈 직업이라기보다는, 음, 더 확실한 건 정말 좋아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직업이에요.
음, 음, 안, 안 할까요? 괜찮대요? 음, 음, 오, 음, 어?
음, 그럼요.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편하게 얘기하면 배고픈 직업이라도 마음대로 하는데, 어, 이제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거지만, 어, 이래서 계속 배우하는구나.
<laughs> 음, 음, 음. 진짜 멋있다.
너무 힘들지. 너무 힘들고, 그런데도 관객들을 만나면서 그게 힐링이 돼요. 배우들은.
음,
배우들은 분장실에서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다가도 조명 딱 켜주고 음악 딱 들어가면 바로 관객을 만나는 그 순간 다시 희한하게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도 에너지가 또 나오고, 아, 이래서 공연하는구나.
음, 음, 음,
이래서 연기하는구나.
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해요. 음.
음, 오, 멋지다.
<laughs> 히딩크도 아직 나는 배가 고프다라고 했으니 배고픈 직업은 많아요.
<laughs>
<laughs> 맞아. 배고픈 직업은 많아. 아리가또. 아니, 어머, 진짜 끝날 때가 다 됐어.
네.
어, 되게 아쉽다, 이거. 한 시간 언제, 솔직히 언제 가나 했는데 금방 끝나네? 아, <laughs> 너무너무 감사하고, 음, 처음 이렇게 아프리카 방송 해보는데 너무너무 재밌었고, 예.
음, 음, 음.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들 공연 꼭 보러 오세요.
꼭 보러 오세요.
제이티엔 아트홀의 당신만이입니다.
예. 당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사 층에.